언제부턴지 기도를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좋은 것을 응답받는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긴 하는데 새벽에도 기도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도 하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가만히 보면 우리에게 필요한 거, 내가 원하는 것, 그걸 하나님께 이루어 달라고 구하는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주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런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 그걸 간증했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어요. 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군요. 그걸 기도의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 이건 정말 놀라운 기도의 축복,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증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어떤 추세로 가냐면 우리의 기도가 점점 욕심의 기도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꼭 합격하게 해주세요. 꼭 고쳐주세요. 조금이라도 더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런 형태의 기도가 된 거예요. 교회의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조금이라도 교인이 더 많아지게 해주세요. 조금이라도 더 큰 예배당을 짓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로 점점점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빚을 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당당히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처럼 기도를 그렇게 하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많이 하는데 우리 속에는 욕심은 점점 더 커지는 것이에요. 왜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가 그 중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는 왜 하는 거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의 전부예요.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내 필요한 것을 아뢰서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고, 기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입니다.